나를 비우고 집착을 내려놓는 절 명상. 골프를 인격 수양으로 삼는 신명의 골프를 위해 도움이 되는 명상법을 한 가지 소개한다. 절을 하는 것이다. 절 명상하면 백팔배를 떠올리며 특정 종교를 연상하는 이들이 많지만 그런 선입견을 버리면 훌륭한 운동이자 명상법이 된다. 절 명상은 대표적인 수승화강 운동이기도 하다. 지속적으로 하체를 움직이기 때문에 머리에 몰렸던 기운이 다리와 발로 내려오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하체가 튼튼해진다. 몸의 중심과 균형을 잡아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해준다. 절 명상은 몸을 낮추어 이마를 땅에 대었다가 다시 일어나는 동작을 원하는 숫자만큼 반복하는 아주 단순한 몸놀림이다. 양발을 모으고 편안하게 선다. 양손으로 원을 크게 그려 머리 위에서 합장한 다음 가슴 앞으로 내린다. 상체를 숙이고 무릎을 천천히 굽히면서 내려가 이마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다. 엉덩이로 발 뒤꿈치를 깔고 앉아 상체를 일으키고 손을 다시 합장한다. 다리에 힘을 줘 탄력 있게 일어나 처음과 같은 자세로 돌아온다. 위의 동작을 이십 배, 오십 배, 백 배 등 숫자를 정해서 반복해도 되고 십 분, 십오 분 시간을 정해두고 해도 된다. 무릎이 안 좋은 사람은 절하는 동작을 천천히 하는 것이 좋다. 절을 하다가 숨이 가빠진다면 속도가 너무 빠른 것이니 그때는 호흡을 가다듬고 더 천천히 한다. 절 명상은 겉으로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동작을 지루하게 반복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계속 절을 하는 동안 낡은 것을 내보내고 집착하던 것들을 내려놓고 저항 대신 수용을 배운다. 그러는 사이 자기도 모르게 몸과 마음이 가벼워진다.
절 명상과 골프는 비슷한 데가 있다. 연습에 많은 시간을 써도 별반 나아지지 않고 늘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며 공을 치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성장해 있는 자신을 발견하곤 한다. 그렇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골프의 스트레스에도 불구하고 믿음과 희망을 갖고 계속 골프를 한다. 골프의 오르막과 내리막을 경험하면서 더 나은 골프를 위해 샷을 더 연습하고 라운딩을 한 번 더 한다. 골프를 하며 느끼는 괴로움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완전히 받아들일 때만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몸을 낮춰 이마를 바닥에 대면서 배운다. 낮추었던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우며 모든 장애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 절을 마치고 조용히 앉아서 심장의 박동과 들고 나는 숨결을 느끼며 마음의 평화와 중심을 회복한다. 골프에 대한 사랑과 감사함을 느낀다. 다시 라운딩을 할 생각에 가슴이 설렌다.